네. 의원님 마이크가 안 켜진 것 같습니다.
공공 와이파이 사업을 하고 있죠.
예.
근데 어쨌든 이 공공 와이파이는 뭐 있고 가진 사람들이야 풀 옵션을 하면 되는데 없고 힘들고 또 가정이 어려운 사람일수록 사실로는 이제 한정을 하기 때문에 길거리나 뭐 버스 안에서는 못 해요. 그래서 통신 정보의 습득력이 떨어지고 또 코로나19 원격 교육 재택근무가 확대되는 국면에서 통신비 절감 차원에서도 어쨌든 이거는 빨리 시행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 권한대행님 며칠 전 과기부 국정감사에서 과기부 장관이 서울시 자가망 구축이 현행법에 어긋날 소지가 있다고 밝혔거든요.
예.
하지만 서울시는 계속 자가망을 추진하고 2021년 서울시의 공공 와이파이 구축망을 완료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과기부하고 다른 입장인데 대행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일단 의원님 말씀대로 통신 복지 차원에서 저희들 사업을 접근하고 있는 거고요.
예.
그다음 아까 법률적으로 조금 이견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입장하고 이제 과기부 입장이 좀 달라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또 실무적으로 지금 과기부 저희 또 뭐 여러 가지 전문가들과 모여서 이 사업에 대해서는 조금 더 발전적인 방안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같이 고민하고 있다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서울시 내부에서도 버스 정책과는 정부 와이파이 사업을 수행하고 정보통신 보안 담당관실에는 자가망 와이파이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어쨌든 조율이 빨리 되겠죠.
예. 네. 예, 그거는 조율을 해야 되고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로는 한 달에 뭐 얼마씩 주는 이 돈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가망으로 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것이겠죠.
그렇습니다. 뭐 일반 서민들이나 어려운 분들한테는 굉장한 통신 혜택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오후에 제가 참고인 신청을 과기부를 했는데요.
네.
그때 한번 들어보시고 어쨌든 정부끼리 이런 문제를 빨리 조율해서 서민복지에 대해서 최대한 노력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시민안전보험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죠?
네네, 알고 있습니다.
2019년을 시작으로 본청과 우리 서울시도 신청했죠.
네네.
14개 자치구가 가입되어 있습니다.
네.
그 2년 동안 지급 금액만 아마 26억 정도가 넘습니다.
근데 본청의 경우 전 시민을 대상으로 보험료만 8억 6천이죠.
네.
자치구 중에서 노원구가 3억 3천 보험료가 가장 높고 종로구가 2,700만 원으로 가장 적게 가입되어 있는데요. 한편 한번 보시면 수혜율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있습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거기까지는 확인을 못하고 지금 뭐 보여주신 표 보고 있습니다.
근데 2년간 서울시 전체에서 26억을 보험금을 냈는데 보험 수령액은 3억 2천만 원입니다. 수혜율이 12.31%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 첫 가입한 영등포구를 제외하면 7개 자치구는 지금까지 단 한 건의 보상도 없어요. 보험료 총액이 8억 2천만 원입니다. 아직 원래 3월 정도 남았지만 이대로 간다면 22억 가량을 보험사에게만 좋은 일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서울시에서 들은 거는 똑같은 거는 지방자치에 안 들도록 구청에는 안 들도록 하고 뭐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이런 거 없이 막무가내로 서로가 막 중구난방으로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또 홍보도 안 됩니다. 그 시민들은 몰라요. 진짜. 어떻게 생각해요?
예, 뭐 의원님 바로 옳은 지적해 주신 것 같고요. 저희들이 이제 2년 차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직 시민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고 또 저희들도 조금 알리는 노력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 말씀하신 대로 뭐 자치구 중복 문제가 있으면 그건 한번 점검해서 조정을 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시민들한테 좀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단 한 푼의 보상도 없었던 성동구 서초구는 보험을 더 이상 이제 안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작구와 영등포구는 서울시 본청이 보장하는 항목을 빼고 자기들끼리 또 지방자치 나름대로의 보험을 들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여튼 좀 더 총괄적으로 한번 서울시에서 연구를 한번 해갖고 좀 하십시오.
예, 전체적으로 한번 저희들이 점검을 하겠습니다.
전국에 다 이래 돼서 내가 나중에 본감사할 때 이야기를 하게 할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저 혹시 저 아까 이런 이야기는 뭐 하지만 서민이 어떤 사람들이 서민이라 해요? 시민은 다 시민인데 서민은
뭐 보통 만 20세 이상을 성인이라고.
그래요?
예.
좀 어렵고 힘들면 그렇죠, 그죠?
네.
뭐 보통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제가 이제 아까 뭐 우리 권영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걸 듣고 조금 느낌이 이랬습니다. 참 서울은 부럽다. 왜냐하면 재산세 이런 거 보면 부럽기만 하고, 근데 우리나라에 사업을 이래 집값이 오르면 사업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집값, 땅값, 건물값이 오르면 뭐 중소기업을 말라고 해요. 안 그렇습니까? 땅 사고 집 사고 그냥 있으면 계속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거는 국가적으로도 엄청난 큰 피해를 갖고 오는 모럴 해저드 정도가 아니고 젊은 친구들한테 일할 의욕을 상실하게 만드는 것이 이 땅값이고 집값입니다. 그래서 사실로는 이런 걸 막아내는 방법은 세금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더 많은 세금을 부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서울시에서 오히려 모범이 돼서, 왜냐하면 전국적으로 보면 서울시가 가장 문제잖아요. 서울시에서 좀 더 재산세를 좀 더 올리는 규정을 좀 만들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예, 어쨌거나 뭐 지금 상황 자체가 이제 수요 관리도 하면서 공급도 돼서 좀 안정화돼야 되는데 지금은 뭐 이 그 저금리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유동성 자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좀 특수한 상황 같고요. 하여튼 예,
아니 그래 알고 있는데 하여튼 이 문제를 서로 전국적인 시각으로 좀 볼 수 있는 서울시에서 라는 생각입니다.
네, 저희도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예, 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대구 달서구병의 김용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